반갑습니다. 영성큐티 마흔다섯 번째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십육 절이 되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영적 법칙은 기도하는 법칙과 제삼의 법칙, 서로 고하는 영적 법칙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깊이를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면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될 겁니다. 믿음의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리에서 간절하게 자기의 소원을 올리는 기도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을 구하기 위한 기도와 자기 육신의 병든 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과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기도는 영적으로 다릅니다. 믿음의 간절한 믿음의 기도가 무엇이겠습니까? 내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믿음의 기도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가 구원을 받게 되는데, 그러면 주님 이 병을 고쳐주세요 하고 무릎 꿇고 간절하게 기도했다고 해서 그 병이 낫느냐? 그건 아닙니다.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그동안 지었던 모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함으로써 심령을 정결하게 만들어야 구원이 일어나는 것이지, 그냥 자기 소원의 기도를 했다고 구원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고 주께서 저를 일으켜 세워주는 영적 원리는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진실로 회개하는 그 기도를 들으신 주님이 저를 고쳐주시고 일으켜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고 했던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 절대 그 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회개를 분명히 해야 그 죄는 사함을 받고 잊어지게 됩니다. 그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법칙을 알지 못하면은 그냥 육신이 병들었다고 그냥 고쳐달라고 밤새도록 매달리고 기도해봐야 소용없어요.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죄를 주님 앞에 고하고 눈물 뿌려 회개하는 기도가 있어야 주께서 저를 일으켜 세워주는 것이지, 회개 기도 없이는 절대 육신의 구원과 영혼 구원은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다 이렇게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희 죄를 서로 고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큰 오류를 범하는 것이 이 말씀 때문입니다. 교회가 나가서 서로 죄를 고한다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죄를 다 고백하고 나면은 그 당시에는 은혜가 가지고 박수를 치고 아멘 아멘 하고 서로 좋아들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사람의 허물을 딱 보게 되면은, 아, 저때 그 사람이 그렇게 했던 사람이리야. 결국 뒷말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너희가 서로 죄를 고하는 것은 사람에게 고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라는 소리지, 성도들 앞에 자기 자신의 죄를 고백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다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 사람이 자신의 죄를 온전하게 다 고백하고 회개를 했을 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전에 이런 죄를 지었다고 고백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을 잘못 초등학문에서 해석해서 많은 사람 앞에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고백하는 순간 그 사람은 왕따가 되기 시작합니다. 거리를 멀리하게 되죠, 사람들이. 이런 것을 영적으로 성경 말씀을 몰랐기 때문이다. 그래서 의인의 간구는 역사 안에 힘이 많은데 왜 의인의 간구가 역사 안에 힘이 많을까요? 자기 죄를 주님 앞에 다 회개하고 통회 자복하고 쏟아냈으니까 그 심령이 영적으로 의인이 되어 있으니까 그 기도는 힘이 있어서 구원받고 치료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알지 못하면 엉뚱한 짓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자기 죄를 온전하게 완전히 드러내놓고 주님 앞에 통회 자복하는 거예요. 이것이 너희의 죄를 서로 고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개개인이 고하는 것이지 사람 앞에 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고하고 심령을 정결하게 되었을 때, 의인이 되었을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야고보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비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은 엉뚱한 짓을 하게 돼서 교회에 불랑이 일어나는 겁니다.
왜 내가 죄 지은 것을 사람한테 고해야 됩니까? 아니요. 하나님 앞에 고해야 되는 것이지 사람한테 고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영적 의인이 되어 육신도 구원을 받고 영혼도 구원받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영성큐티 마흔다섯 번째 시간으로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십육 절의 말씀으로 우리가 자신의 죄를 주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고 영적 의인이 되어 간구하는 힘이 넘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 영육간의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영혼 영혼을 축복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나라와 의, 영적으로 칠복의 심령을 완성해서 모두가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되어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영혼 영혼을 축복해 주옵소서. 영광의 주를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